수천 년 전 고대인은 이미 생명을 살리기 위해 머리를 열고 뼈 조각을 제거했습니다. 현대 의사들도 감탄하는 정밀한 기술. 도대체 그 지식은 어디에서 온 걸까요? 우리는 고대인의 지혜를 모르는 게 아니라 아직 이해할 준비가 안
여러분, 구천 년 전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마취도 항생제도 당연히 없던 시절이죠. 그런데 바로 그 시대에 뇌수술을 했다면 믿어지시나요? 오늘은 우리의 모든 상식을 뒤엎어버리는 고대의 정교한 의료기술, 바로 두개골 천공술의 미스터리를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건 그냥 오래된 뼈에 난 상처가 아닙니다. 수천 년 전 누군가의 두개골에 남겨진 이 흔적은요, 우리가 감히 상상조차 못했던 아주 정교한 의료행위의 증거거든요. 대체 누가, 그리고 왜 이런 엄청난 일을 벌였을까요?
자, 보시는 것처럼 trepanation, 우리말로는 두개골 천공술이라고 하는데요. 말 그대로 의도적으로 두개골에 구멍을 뚫는 수술입니다. 그러니까 뭐 사고로 생긴 상처랑은 차원이 다른 거죠. 명확한 목적을 가지고 아주 정교하게 계획된 의료행위였다는 겁니다. 근데 이게 그냥 심한 부상이 아니라고 어떻게 그렇게 확신할 수 있냐고요?
맞아요. 바로 그게 핵심이죠. 수술을 받고 살아남았다는 증거. 그걸 대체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고고학자들은 바로 뼈에 남은 결정적인 단서를 통해서 그 답을 찾아냈습니다.
바로 여기에 그 비밀이 숨겨 있습니다. 두개골의 단면, 차이가 확 보이시죠? 한쪽은 구멍의 가장자리가 아주 날카로운데 다른 쪽은 둥글고 매끄럽잖아요. 이 매끄러운 부분이 바로 뼈가 다시 자라나면서 상처가 아물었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사람은 이 엄청난 뇌수술을 받고도 살아남아서 꽤 오랫동안 일상생활을 했다는 아주 명백한 증거인 거죠.
자, 그럼 이제 가장 근본적인 질문으로 한번 들어가 보죠. 대체 왜, 무엇 때문에 고대인들은 머리에 구멍을 뚫는다는 이런 극단적인 수술까지 감행해야만 했을까요?
학자들은 크게 세 가지 가능성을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는 순수한 의학적인 치료 목적이었을 거다. 두 번째는 영적인 혹은 주술적인 믿음 때문이었을 거다. 그리고 마지막은 극심한 고통을 덜어주기 위한 치료적인 시도였을 거라는 가설이죠. 하나씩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이거 정말 놀랍지 않으세요? 머리를 세게 부딪히면 두개골 안에 압력이 차오르는데 그 압력을 낮춰서 환자를 살리려고 했다는 거거든요. 이게 사실상 오늘날 신경외과에서 하는 뇌수술의 기본 원리랑 똑같다는 거예요. 수천 년 전에 이미 그 원리를 알고 있었다는 거죠.
하지만 모든 수술이 이렇게 과학적인 이유만 있었던 건 아니에요. 어떤 문화권에서는 병의 원인이 악령 같은 초자연적인 존재라고 믿었거든요. 그래서 머리에 구멍을 뻥 뚫어서 몸 안에 갇힌 나쁜 기운이나 악령이 빠져나갈 통로를 만들어주려고 했던 거죠.
어쩌면 이건 눈에 보이지 않는 고통과 싸우기 위한 정말 절박한 시도였을 수도 있어요.
원인 모를 두통이나 발작, 혹은 지금의 기준으로 보면 정신질환 같은 증상들을 완화시켜 보려는 인류 최초의 정신과적 수술 시도였을지도 모를 일이죠.
자, 지금까지 나온 얘기들도 충분히 놀랍지만요. 지금부터가 진짜입니다. 이 이야기의 가장 충격적인 부분으로 들어가 볼 텐데요. 바로 이 고대 외과 의사들의 기술 수준이 정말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거든요. 이 연대표 한번 보세요. 우리가 인류 문명의 위대한 상징이라고 생각하는 이집트의 피라미드, 저 유명한 고대 올림픽, 이것들보다도 무려 수천 년이나 앞서서 두개골 천공술이 시행되고 있었다는 겁니다. 와, 정말 까마득한 옛날이죠. 구천 년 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구천 년. 인류가 막 농사를 짓기 시작하고 금속이 뭔지도 모르던 바로 그 시절의 말이에요. 그런 시대에 누군가는 돌로 만든 도구로 다른 사람의 머리를 열어서 생명을 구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이게 그냥 뭐 돌멩이로 냅다 내리쳐서 만든 그런 조잡한 구멍이 절대 아니에요. 남겨진 흔적을 분석해보면요. 아주 전문적인 도구로 뼈를 얇게 긁어내거나 조심스럽게 원을 그리며 잘라낸 정교한 패턴이 드러납니다. 이건 오랜 훈련과 해부학적 지식까지 필요한 고도로 숙련된 외과의의 솜씨였다는 거죠.
그리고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충격적인 사실은 바로 이 생존율입니다. 항생제도 없고 소독이라는 개념도 없던 시절에 뇌수술 생존율이 무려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에 달했다는 거예요. 이건 그냥 운이 좋았다고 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닙니다. 감염을 막는 어떤 노하우나 정교한 수술 후 처치까지 아주 체계적인 의료 지식이 존재했다는 강력한 증거죠. 결국 이 모든 증거가 뭘 말해주냐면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원시적이니까 미개하다는 그 공식이 근본적으로 틀렸다는 겁니다. 오히려 우리가 그들의 지식과 기술을 너무 과소평가해 왔던 거죠. 그들은 우리와 다른 방식으로 세상을 이해했고 그 안에서 정말 놀라운 의학적 성취를 이루어냈던 겁니다. 자, 이제 이 이야기의 마지막 퍼즐, 어쩌면 고고학자들과 역사학자들에게 남겨진 가장 크고 풀기 어려운 수수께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놀라운 수술이 어느 한 지역만의 전유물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이 지도를 한번 보세요. 아메리카 대륙의 고대 페루에서부터 이집트, 유럽, 몽골, 심지어 저 태평양 한가운데 외딴섬, 폴리네시아까지 서로 아무런 교류가 없었던 문명들에서 공통적으로 발견된다는 겁니다.
바로 이 지점이에요. 이게 이 모든 이야기의 핵심 미스테리입니다. 아무런 접점이 없었던 문명들이 어떻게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이렇게 똑같이 정교하고 동일한 방식의 수술법을 사용하게 된 걸까요?
이 미스터리에 대한 해답은 크게 두 갈래로 나뉩니다. 하나는 독립적인 발명 가설이에요. 전 세계 각지에서 인류가 비슷한 문제에 부딪혔고 오랜 시행착오 끝에 우연히 같은 해결책을 찾아냈다는 거죠. 그리고 다른 하나는 훨씬 더 대담하고 상상력을 자극하는 공통기원 가설입니다. 우리가 아직 알지 못하는 어떤 초고대 문명이나 교류의 흔적이 있었고 그로부터 이 지식이 전 세계로 전파되었다는 주장인 거죠. 인류 최초의 정교한 외과 수술. 과연 이건 여러 지역에서 동시다발적으로 터져나온 우연의 산물이었을까요? 아니면 우리가 까맣게 잊고 있는 어떤 거대한 지식의 한 조각이었을까요? 정답은 아직 저 수천 년 된 두개골 속에 고이 잠들어 있습니다. 어쩌면 이 수술의 진정한 미스터리는 우리가 고대 인류에 대해 얼마나 모르고 있는지를 보여준다는 것, 바로 그 자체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수천 년 전 사람들은 이미 뇌 수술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 흔적은 지금도 두개골에 남아있죠. 이들은 머리를 열고 두개골 조각을 세심하게 제거했어요. 놀라운 건 대부분의 환자들이 살아남았다는 사실이죠.
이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